변기 설치는 제가 몇 번 영상을 보여드려서 이렇게 생긴 왁스 링이라는 거를 여기 설치를 하고요. 이런 핀 두 개를 잘 배치하고 변기를 이 위에 얹으면 됩니다. 그 다음에는 여기 준비해 놨는데 이런 식으로 너트를 조여주시고 그 위에 이 커버가 딱 꼽히면 됩니다. 참고로 타일 높이 때문에 저는 점보라고 여기 보시면 40% 톨러하다고 한 거를 썼고요. 이렇게 해서 바로 설치하고 변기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요 너트를 잘 조여주시면 됩니다. 변기 설치는 어려운 일이 아니니까 누구한테 맡기지 마시고 직접 해보시는 거 추천해 드립니다. 자, 이렇게 <clears throat> 캡까지 잘 씌웠고요. 이제 물 연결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변기에 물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별 문제 없기를 바랍니다. 자, 변기 재설치 후 첫 번째 물 내려보는 겁니다. 이번에는 큰 거. 자, 물 잘 내려가고요. 이쪽으로 뭐 새는 거는 육안으로 보이는 건 없고 잘 설치된 것 같습니다.